요즘에 윤스테이를 아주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요즘에 윤스테이 너무 재밌더라고. 정말 그 나영석 피디님은 진짜 천재신 것 같아. 지니어스야. 어쩜 그렇게 재밌는 예능을, 그리고 재밌지만도 않고 뭔가 힐링이 되는 그런 예능을 만드는지 모르겠어. 정말 천재인 것 같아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나영석 피디님께 음, 아직 그 누구도 아직 그 누구도 만들려고 하지, 만들지 않았던 도영 공명 형제 예능 노다지 보물 어, 음, 캐지하는 광석 캐보실 생각이 있으신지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여쭤봅니다. 되는 장사. 도영 공명 형제 예능이면 되는 장사인데 지금 선착순이거든요. 누구든 나영석 피디님 한번 가져가시죠. 여기까지. <laughs>